몇몇 행사를 광물을
필수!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수정탑 배치도 될 수밖에 없다. 에너지가 부족해. 아껴 쓰라.
하하하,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광물을 모으라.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전사가 깨어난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전사가 깨어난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준비되었다.
듣고 있다. 명령을
조심하십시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적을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프로토스를 데려오려면 수정탑이 필요해. 더 채취해야 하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더 채취해야 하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사들이여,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우리의 강인함을 시험할 시간입니다.
수정탑이 없으면 고립될 수밖에 없어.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병력을 다른 곳에 소환하게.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연구 완료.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됐네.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거기엔 절대 소환할 수 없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병력을 다른 곳에 소환하게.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적들의 의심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탐지기를 준비하십시오.
그 많은 연구 비용에 효과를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위치를 확인했다. 적을 흠집 하나 안 나게 지키자고.
에너지가 너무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네. 에너지가 부족해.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해결책을 찾으라고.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임무를 마치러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거긴 소환할 수 없어. 시간 낭비라고. 예정대로 완료됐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우리의 임무는 끝이요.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그 많은 연구 비용의 효과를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다. 우리의 뛰어난 지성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알겠습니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목표를 보호해야 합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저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요새가 엄청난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처리하십시오.
쓰러졌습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영원 성공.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공허 분쇄자 없앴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영원 이 존재가
대천사가 어디론가 도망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격하기 전까진 10중 8구 자가 수리를 할 겁니다. 오, 저도 저런 기체 한 대 몰아봐야겠습니다.
영원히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특공대 수비 위치로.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훌륭한 말입니다. 감지기에 이제 공허 분쇄자가 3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준비해. 적을 지키지 못하면 우리 책임이야.
요새가 큰 손상을 입었습니다. 공허 분쇄자 쓰레기들을 깨끗이 치워버려야 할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 목표를 지키겠습니다.
이제 남은 분쇄자는 2마리입니다. 녀석들한테도 지옥을 구경시켜주시죠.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네 존재가 느껴진다.
분쇄자들을 모두 처치했습니다. 놈들이 없어졌으니 이제 나머지는 제 부하들에게 맡기십시오. 정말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모두.